이 맨투맨은 정말 오버사이즈로 오버핏으로 입는 맨투맨이에요. 시험 기간이나 평소 데일리 룩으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색상이고요. 그리고 입었을 때 진짜 군더더기 없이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밑에 천은 딱 겨울용으로 약간 도톰하고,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기모 처리가 돼 있어서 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자수도 아이보리색에 되게 새빨간 자수로 되어 있어서 포인트 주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편해요. 약간 얘는 오버핏 맨투맨인데 뒤쪽이 기모로 되어 있어서 다리대요. 매우 다렸다고. 그리고 색감이 전체적으로 예쁘고 여기 있는 빨간색 약간 그런 자매 같은 것도 엄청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도 약간 소매가 이제 접어지고 있어서 발목이 얇아 보여요. 그래서 너무 예쁘고 역시 자수가 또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역시 뒷면 기모? 이런 부분이 겨울에 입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 티셔츠는 이렇게 좀 크고요. 그리고 품도 되게 넓고 소매도 되게 커요. 그래서 저는 루즈핏 좋아해서 살 것 같은데 좀 딱 맞게 입으시는 분들은 한 사이즈 작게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자수가 이렇게 빽빽하게 되어 있고 만지면 좀 느낌이 다르고요. 어깨선은 이렇게 좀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손목은 꽤 짱짱한 편이에요.
이거는 그냥 기본 맨투맨인데 소재도 그냥 부드럽게 좋고요. 그 다음에 핏도 루즈 핏으로 딱 저한테 맞는 것 같은데 살짝 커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산다면 이거보다 한두 치수 작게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딱히 특별할 건 없고 그냥 기본 맨투맨인데요. 여기가 이게 박음질로 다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좀 짱짱한 편인 것 같아요. 색깔도 약간 유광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소매 같은 데는 여기 이렇게 맨투맨처럼 짱짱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엄청 낭낭은 아닌 것 같고 살짝 그냥 조금 펑펑 예쁜 어벙함? 얘가 조금 나는 원래 목에 딱 붙는 거 안 좋아하는데 계속 내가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조금 이렇게 딱 붙어있는? 어깨선이나 이런 거는 막 크게 막 불편한 것 같진 않아. 보면은 난 딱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내가 팔이 좀 긴 편이어가지고 <laughs> 살짝 이렇게까지 덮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런데 이만큼 온 거니까. 색깔 아이보리인데 막 좀 너무 누렇거나 너무 어둡지 않은 것 같아요. 난 딱 좋은 것 같아요. 부드럽고 막 쉽게 막 보풀 같은 거 안 일어날 것 같은 느낌? 안감도 되게 살짝 기모 있어서 따뜻한 것 같아.
맨투. 음.
두께는 크게 막 두껍지는 않아. 그래서 얇은데 그래도 뭔가 기모가 있어가지고 어디 넣어서 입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얇은? 김. 음.
너무 두툼하지 않아.
뒤에도 넉넉한 편이지. 그냥 통이.
뒤에도 넉넉해.
음.
굉장히 귀엽고 사랑스러운 맨투맨 티예요. 약간 박시한 감이 있고요. 여기 앞에 로고가 빨간색은 아닌데 약간 진한 분홍색, 핫핑크 느낌이라서 굉장히 사랑스러운 색깔입니다. 그리고 원단이 굉장히 보들보들해요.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안쪽에는 시보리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엄청 따뜻합니다. 목에는 이게 별로 잘 늘어날 것 같지 않은 처리가 되어 있어요. 살짝 기장은 엉덩이를 살짝 덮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제가 티셔츠를 같이 레이어링 한 거고 이것만 입었을 때도 상당히 귀엽게 입을 수 있어요.
네, 이것도 역시 저한테 좀 큽니다. 근데 키가 좀 저보다 좀 크신 분들은 이렇게 입고 이렇게 스커트 하나 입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기장도 기니까 여기 소매 부분도 좀 길어요. 근데 여기 안에가 이렇게 기모가 되어 있고 두께도 되게 두꺼워서 따뜻해요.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되게 따뜻해요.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맨살에 입어도 괜찮아요. 여기 글씨가 이렇게 빨간 글씨로 되어 있어서 뭔가 이 베이지색이랑 어울리는 것 같아요.